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수가성 그 여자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예배가 아주 부정한 것처럼 되어버렸어요. 교회 다닌다, 또 큰 교회 다닌다, 또 뭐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전부 다 무슨 예배가 코로나 온상처럼 그렇게 되었거든요. 물론 교회에 전혀 책임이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다른 어떤 곳보다도 이제 교회가 더 많이 사람들에게 나쁜 인상을 주고 예배가 어떤 그 부정한 것처럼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것은 너무너무 좀 고통스럽고 또 앞으로 우리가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러면 도대체 예배는 왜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일까? 그거를 매 주마다 그렇게 드려야 되나? 그 예배라는 것이 뭐 어떤 의미가 있나? 그리고 또 기존에 예배를 잘 드려왔던 사람들은 이제 새삼스럽게 대면 예배를 못 드리고 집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니까 그런 어떤 문화적인 어떤 영적인 모든 면에서 충격이 있잖아요. 이 충격을 어떤 식으로 선하게 극복하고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나 이런 것에 대한 고민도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수가성 그 여인의 이야기에는요, 너무너무 소중한 예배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그 갈릴리에서 유대에서 갈릴리 그 중간 지역에 그 사마리아 수가성이라는 곳을 지나가게 되잖아요. 보통 유대인들은 그곳을 지나가지 않고 아주 먼 길로 둘러서 지나다녔거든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상종을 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은 일부러 그 지경을 지나가시면서 그 한낮의 우물가에서 이 여인을 만나요. 이 여인은 평범한 사람이었고 이름도 안 나오고요. 그냥 또 그 동네에서 누구나 다 봤을 때 좀 부정한 여자로 통하는, 남편이 여러 명이 있었고 여러 명의 남자랑 같이 살았고, 그렇지만 또 지금은 또 정식으로 결혼도 안 하고 그냥 같이 사는 남자가 있고 좀 그런 여자였어요. 근데 그 여자에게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고 말을 걸잖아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자가 이제 예수님한테 당신은 왜 유대인으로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느냐, 유대인 남자지 않느냐. 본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하고 상종하지도 않고 게다가 이 사람은 여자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발단이 돼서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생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사실은 네가 나한테 물을 줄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생수를 줄 수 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여자가 놀라요. 그리고는 그 생수를 나에게 주소서 이렇게 말했을 때 예수님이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여자는 비밀을 가지고 있는 여자고 굉장히 그것은 자기 삶에 가리고 싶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치부인데 낯선 남자인 예수님이 남편을 불러오라고 갑자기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당황을 하면서 자기 남편은 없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이 남편 다섯이 있었다. 그렇지만 지금 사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까 네 말이 옳다. 이렇게 말하면서 너무 부드러운 어조로 이 여자의 부끄러운 면을 이렇게 딱 짚어내신 거죠. 굉장히 인격적이지만 예리하게 이 여자에게 뭔가를 짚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생수를 얻으려면 이 여자의 사생활에서 정리되지 못한 그 어떤 하나님과 그 사이를 가로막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분명히 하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여자는 그런 면에서 예수님이 선지자라는 것을 알고, 아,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그게 단지 예리하게 잘못을 짚어내는 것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묻어있는 어떤 하나님의 사랑을 이 여자가 느낀 거잖아요. 인격적이잖아요. 네 남편을 불러오라 하고 또 이렇게 다섯이 있었지만 뭐 지금 있는 자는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옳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얼마나 그 절묘한 그 수사법이에요. 절묘한 표현법이에요. 그 속에서 이 여자의 인격을 존중해 주면서도 그거를 예리하게 집어내신 하여튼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화법인 거죠. 그때 이 여자가 제일 먼저 예수님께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렇게 하면서 예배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객관적으로 보면 이렇게 나타나 있는 사실로 보면 상종하지 못할 죄인 중에 죄인인 여자였지만 사실 그 마음속에 누구에게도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 자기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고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고 자기도 그런 죄악 속에 살고 싶지 않은 그런 간절한 갈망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돈을 버는 것을 물어보지도 않고 어떤 다른 질문도 아니라 예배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 사마리아 산에서 예배를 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하면서 질문을 꺼내요. 그러니까 예배의 장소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예배의 장소를 물어서 그런 곳을 찾아서 자기는 정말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하고 싶다 그런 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왜 예배가 필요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에덴 동산에서는 예배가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과 만나서 같이 거닐었던 곳이라고 분명히 그렇게 나오잖아요. 창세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서늘할 때 에덴 동산에 나타나셔서 아담아 아담아 하고 부르시잖아요. 하나님이 아담의 이름을 불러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닐 수 있나요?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나요? 우리가 범죄하고 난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난 이후에는 점점 더 많은 죄를 지어서 아무리 기도를 해도 그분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통하기 위하여 유일하게 열어놓으신 창이 예배의 창이거든요. 근데 이 예배에는 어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룰이 있어요. 규칙이 있어요. 그 예배를 어떤 식으로 드려야 되는지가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사마리아 여자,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고 바리새인도 아니었고 어떤 권세 있는 자나 뭐 그런 사람도 아닌 너무나 죄인이었던 이 여자가 예수님께 예배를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받지 못했던 질문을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그 예배에 대해서 이 여자에게 가르쳐주시는 거예요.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오리니 곧 이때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자기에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이렇게 얘기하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신령은 뭐예요? 영으로 예배하는 거고 진정은 어떤 진리, 지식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열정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지만 지식이 없는 예배는 주파수가 틀려서 하나님께 상달될 수가 없는 예배라는 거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율법에 따라서 예배를 드렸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자기가 정해놓은 어떤 자기들의 형식이 그냥 전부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형식 틀에 맞춰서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은 자동적으로 그 예배를 받으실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복음서에 보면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성전에 가셔서 성전 안에서 돈 바꾸는 자들과 비둘기 파는 자들을 다 둘러 엎으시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집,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이렇게 화를 내시잖아요. 그렇게 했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을 무시했어요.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둘 다 문제가 있는 거죠. 지식도 필요하고 열정도 필요하고. 그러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린다라는 것을 좀 더 알기 쉽게 표현한 구절이 어디에 있을까요? 항상 성경은 성경으로 풀거든요.
로마서 12장에 보면요, 사도 바울의 중요한 말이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드리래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겉으로 보기에는 일요일 11시, 1시간, 2시간 이렇게 예배 드리면 끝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예배를 우리 온 몸으로 드리는 거라는 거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면서 그 다음 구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나와요. 그 예배는요, 그냥 삶 전체가 예배여야 되고, 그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에서 또 시간을 구별해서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런 예배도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항상 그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려고 하는 몸부림, 이런 것들이 같이 가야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너무 여러분 드라마틱하지 않아요? 너무 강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대요. 찾아서 뭘 하시겠어요? 그 사람과 동행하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인 거죠. 저는 그렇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20살 때부터 저의 소원이었어요. 제가 지금 오늘 금요일인데요. 그저께 수요일 날 처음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렸거든요. 이제 저희 남편이 목사님과 저희 아이들이 같이 이제 여행을 갔어요. 그래서 2박 3일로 여행을 갔는데 그 중간에 수요일이 낀 거죠. 수요 예배가 있는데 이제 저희 교회에 이제 우리가 그 함께 있는 선교사님한테 설교해달라고 예배 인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설교하시는 거를 저희가 온라인으로 숙소에서 유튜브를 이제 TV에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보게 된 거예요. 저는 또 굉장히 신선했어요. 제가 항상 그 예배의 자리에 있다가 내가 예배의 자리에서 떠나서 바깥에서 온라인으로 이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된 거예요. 특별히 막 마음으로 많이 준비하고 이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냥 그 한 20분 전에 이제 그 준비를 하고 그 자리에 앉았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좀 한 발 뛴 거죠. 예배에 대해서. 항상 목사님이랑 같이 제가 설교를 하진 않지만 설교를 하는 것 같이 그렇게 적극적인 입장이었는데 이제는 좀 한 발 뛰어서 제가 마치 관람자가 된 것처럼 그렇게 예배를 드렸는데도요.
예배가 다 끝났을 때 그 오는 느낌? 예배를 드릴 때는 중간에 제가 약간 말씀에 집중을 못하기도 하고 또 선교사님 예배가 순간순간마다 저에게 은혜가 되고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냥 저는 열심히 예배를 드리려고 했지만 좀 흠도 있는 그런 상태에서 앉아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예배는 정말 영적인 거더라고요. 그걸 딱 끝났을 때 그 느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3일 동안 여행을 간 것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훨씬 더 깊이 있는 쉼과 재충전이 그 예배의 시간에 있었어요. 특히 말씀을 듣고 난 뒤에 통성으로 같이 작은 소리지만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하나님께 그 말씀에 기초해서 기도를 할 때 그 기름 부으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게 신비롭게 하늘로부터 빛이 내려오고 무슨 소리가 들리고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같은 공기인 것 같아도 그 촉이 있잖아요. 우리 영적인 촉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오는 그 기쁨? 저희 딸들, 제 아이들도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엄마 예배는 역시 예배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코로나 시대에 예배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그냥 딱 답이 나오지 않나요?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이런 미혹의 시기, 고통의 시기에 우리 몸을 낮추고 사회적 거리두기에 충실하면서도 어떻게 영적인 우리의 감각을 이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유지할 수 있는지 다 여러분들도 아마 생각이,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셨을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